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3절부터 25절입니다. 제목, 사울의 무모한 시도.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추격해오자 다윗은 사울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가드 땅으로 향합니다. 블레셋으로 망명하자 사울은 더 이상 다윗을 쫓지 않습니다. 블레셋으로 망명한 다윗에게도 적지 않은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정체성입니다. 다윗은 목숨을 구하기 위해 블레셋 편에서 싸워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야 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사무엘상 25장 1절에 보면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28장 3절에서는 죽은 지 오랜 기간이 지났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막힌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억지로 알아내기 위해 비정상적인 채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무모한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는 블레셋이 침략해 왔기 때문인데 사울이 두려움에 사로잡히자 여호와를 찾지만 하나님은 철저하게 침묵하십니다. 사울을 망치게 하였던 조바심이 이제는 율법에서 금지한 무당, 신접한 여인까지 찾아가고 있습니다. 신명기 18장 10절에서는 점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31절과 20장 6절에서는 박수, 신접한 자를 찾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사울 자신도 점쟁이들과 신접한 자들을 이스라엘로부터 쫓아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사울은 자신이 신접한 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역대상 10장 13절부터 14절에서는 사울이 하나님께 인도함을 구하기보다 죽은 자의 영을 찾았기 때문에 죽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3절부터 6절은 사울에게 침묵하시는 하나님, 7절부터 14절은 무당을 통해서라도 사무엘을 보고 싶은 사울, 15절부터 25절은 사울에게 전해진 심판의 메시지. 3절에 보면 사울이 죽었고 장사 지낸 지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땅에서 신접한 자, 무당과 박수, 점쟁이를 모조리 쫓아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버리셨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무엘과 다윗을 통해서 사울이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몇 차례 주셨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땅에서 무당과 점쟁이를 쫓아냈다고 하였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사울은 지금 무당을 찾아갑니다. 5절부터 6절에 보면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사울은 두려움을 느꼈고 몹시 떨었습니다.
블레셋을 보는 관점이 다윗과 달랐습니다. 사울은 계속해서 쳐들어오는 블레셋을 보며 두려워 떨었지만 다윗은 골리앗을 보며 담대하게 나갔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대처하는 사람의 자세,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사울은 두려운 나머지 온갖 수단을 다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였으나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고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7절에 보면 사울이 곤경에 빠지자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노력하였지만 스스로 잘못된 방법을 사용합니다. 신명기 18장 10절부터 20절에서는 신접한 자, 초혼자를 백성들 가운데 용납하지 말고 쫓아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3절에 사울도 이스라엘 땅에서 무당, 신접한 자와 점쟁이, 박수를 쫓아냈지만 오히려 7절에서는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사울의 행동을 보면 율법을 파괴해가면서도 죽은 자의 영을 찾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이유는 역대상 10장 13절부터 14절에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4절에 보면 사울이 변장하여 엔돌에 사는 신접한 여인을 찾았으나 단번에 사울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울은 율법을 깨면서 그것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잘못된 서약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불안하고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의 음성, 뜻을 알기 위해 무모한 도전을 하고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무당에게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한 것은 사무엘이 살아있을 때 사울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사람이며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아마 사무엘을 불러들인 것으로 봅니다. 15절부터 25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왜 불렀는지 물어봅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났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말씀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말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하였습니다. 사울은 다급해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사무엘은 이미 사울에게 선포했던 심판의 메시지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경고 메시지는 사울에게 사형 선고와 동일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사울이 탈진하여 쓰러져 버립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무당과 박수를 이스라엘 땅에서 쫓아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은 죽은 사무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고 떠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사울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를 통해서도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자 사울은 비정상적인 채널을 동원하는데 결국 사울이 얻은 것은 자신과 아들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사무엘의 영을 통해서라도 사울에게 마지막 경고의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봅니다. 가장 큰 심판의 벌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방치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과 대화의 채널이 막혔을 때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정상적인 채널을 위해 노력했어야 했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 뜻을 알기 위해 무모한 시도를 하게 됩니다. 율법을 깨뜨리며 스스로 행한 일도 번복하게 됩니다. 사울이었으니까 그런 결과를 얻었겠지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나 역시 언제나 사울처럼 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의 왕좌에 예수 그리스도 대신 나 자신이 올라가 있다면 사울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늘 하나님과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어떤 대화의 채널을 갖고 계신가요? 사울 왕이 전쟁에 이기기 위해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 무당을 찾아갔는데 그 왕권을 포기했더라면 더 좋은 결과를 얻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앞잡이입니다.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입니다. 차라리 왕권을 포기하는 것이 어쩌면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버릴 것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다 버려서라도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것이 가장 큰 이득이고 행복이며 다른 것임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